시작! 안녕하세요. 금정구청장 정미영입니다. 2021 신축년 설 명절이 찾아왔습니다. 어릴 적 섣달 금엄날 밤에 잠을 자면 눈썹이 하얗게 샌다는 말에 긴 밤을 꼬박 지새우던 때가 문득 생각나네요. 가족끼리 모여 이야기도 나누고 윷놀이도 하던 정겨운 풍경들이 그리운 설날입니다. 그러나 이럴 때일수록 코로나 방역수칙 꼭꼭꼭 지키는 명절이 되었으면 합니다. 요즘 배달 음식 많이 드시죠? 그만큼 분리배출도 중요한데요. 다 먹은 도시락 용기는 잘 세척해 주시고 비닐은 비닐에, 플라스틱 용기는 플라스틱에 잘 분리해서 배출해 주시면 됩니다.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는 여기 넣자. 보자 보자. 어디 보자. 분리배출 잘해보자. 쓰레기 배출일도 꼭 지켜주세요.
단디 해라.
설 연휴에 갑자기 아프면 어쩌죠? 연휴 기간에 운영하는 약국과 병원은 금정구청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이 나거나 기침이 나는 등 코로나19와 비슷한 증상이 있으시면 금정구 보건소 선별진료소에 먼저 연락 주시고 상담하여 검사는 현명한 선택 잊지 말아 주세요.
금정구청 유튜브에는 홈트레이닝 영상이 게시되어 있는데요. 설 명절에 한 번씩 따라해 보시면서 늘어져 있던 일상의 활기도 찾고 코로나 블루도 함께 이겨내 보아요. 시작!
아이고, 눈도 시지고.
이게 무슨 일이고?
안 보이는데 그거?
아, 지금 아니지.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구민 여러분, 새로운 10년을 시작하는 첫 해인 2021년 금정구는 구민과 함께 행복한 동행금정, 새로운 일상을 선도하는 금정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소망하는 모든 일 이루는 한 해 되시기 바랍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2021
동행 금정.
이렇게 말고 약간 안쪽으로 이렇게. 네, 이거. 소망하는 모든 <laughs> 카메라 의식하지 마시고.
진행하면 그게 안 될까?
진작 이야기하지. 계속 의식이 돼요. <laughs> 쓰레기 배출도 꼭 지켜주세요.
저는 조금만 웃어주세요. 너무 굳으셔가지고.
동행 금정.
네.
웃을게.
네. 네. 하게 되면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예, 예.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네, 열심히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네. 이게 무슨 일이고?
아이고, 출연하기 힘들다 이거.